자, 이제 남차장은 그렇지. <laughs> 자, 남차장은 이제 내일이면 런던을 떠난다. 이 런던을 떠나면서 이 남차장 일 층 버스를 타면서 가는데 그 한번 작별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자.
Adieu 런던. 짧은 런던에서의 생활이었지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십일 세기 지구에서 가장 위대한 도시는 런던이다.
자, 이번에는 맛배기지만 다음번에 왔을 때는 어떻게 올 것인가?
다음에는 수박 겉핥기처럼 살짝 탔지만 다음에 런던의 속살을 조금이라도 맛보기 위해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스터디도 하고
그렇지. 런,
그 다음에 프로젝트를 런던 프로젝트, 프로젝트라는 말에 걸맞는 준비를 해와야겠다.
그렇지. 그 다음에 아까 논의했던 신입사원뿐만이 아니라 모든 하나의 런던 교육 프로그램을 정초하는 이천십육 년을, 이천십오 년을 만들도록 하자고.
그렇지.
그래서 그 프로그램에 참가하게 되면 모두 아브라함릭한 감성이 다르믹하게 변화, 변하는 단 일 일이라도 자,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자. 자, 여기 더, 더 닦아봐. 이쪽에도 좋은 그림 많은데.
여기도 안 그렇게 아방하다.
이쪽 닦아줄게, 저봐.
아이씨. 아이, 너무 닦지 마. 다 젖어, 장갑이.
네, 씨. 자, 지금 남, 남차장 운 좋게도 오늘 케이티에서 좋은 카페, 좋은 자리에 앉았고, 버스도 지금 신형 아팡 런던 <laughs> 이 층 버스에 가장 앞자리에 앉게 되었다.
아, 근데
Wormwood Street.
어, 깜짝아. 차들이 엄청 많고 섰다 가다 서다 반복하기 때문에 원래 매연이 되게 많이 나와야 되는데 냄새가 하나도 안 나. 그러니까 이 규제가 굉장히 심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차들이 나- 만들 때도 굉장히 심하게 만드는 거야. 공기가 되게 좋잖아.
매연을 갖다가 전혀 지금 못 느끼잖아.
어. 보통 서울에서 이 정도 내가 걸어 다녔으면 목이 아파야 되거든?
그렇지.
코도 꽉 막히고. 아, 정말.
런던에 정말 반했다 진짜. 최소 일 년에 두 번씩 오면서 올 때마다 무슨 뭔가 프로젝트 하나씩 해야 되겠어.
그렇지. 너만 오면 안 돼, 이제. 근데 재미가 없어. 야, 컵 흘리잖아. 뭐야.
샌다.
사는 게 아니지. 네가 정말. 저기서 말라, 걱정 마.
그랬지.
프로젝트를 갖다가 매, 매년 두세 개씩 만들어서 틈날 때마다 와야 된다.
그렇지.
쓸데없이 중국이나 뭐 이런 데 갈 필요 없다.
그래.
그냥 한 번에 그냥 런던에 와서 그냥 있는 게 낫다.
골프 내가 열 번 가면은, 골프 열 번 가면은 삼백만 원 깨지는 거거든? 한 번에 삼십만 원씩? 그럼 삼백만 원이면 여기 여- 런던에 삼 박 사 일 오려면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이면 와. 맞지?
그렇지.
차비 백만 원 안쪽에다가 와서 체재하는데 한 오십만 원에서 많이 쓰면 백만 원 쓸 거 아니야.
음, 그렇지.
하루에 삼십만 원 정도 쓰거든 지금 우리가.
음.
근데 삼십만 원도 어 삼십만 원. 삼 일은 백만 원이네.
어쨌든 돈은 계속 올쓸수록 saving하는 방법을 알게 된다.
그렇지. 그리고 목적을 딱 가지고 오면은 이렇게 저기 타겟팅해서 쓰게 되면은
그렇지. 음, 딱 학교 기숙사에서 밥 먹고 딱 필요한 거 딱 프로젝트만 수행하면 되는 것이야. 한 번은 음악, 한 번은 비즈니스, 한 번은 아트, 한 번은 과학.
Eight, two, Tottenham Court Road.
사진 좀 찍어.
계속 비디오인데?
왜, 왜?